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사자를 보내십니다. 여호와를 대표하는 자가 바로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그는 여호와의 천사이죠. 때로는 여호와의 사자가 하나님으로 기록이 된 본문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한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살, 살아가게 할 때에 두 가지를 조심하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라는 것이고 그들이 세운 우상의 제단들을 헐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주민을 다 쫓아내지 아니하고 우상 단지들을 헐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징계하겠다 말씀하셨습니까? 말씀해 보니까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한다 말합니다. 그리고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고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된다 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징계를 의미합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불순종에 대한 그 징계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옆구리에 가시가 되게 하고 그들의 신들이 너에게 올무가 된다 합니다. 인생에 많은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불순종하는 것은 우리의 선택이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순종, 절대적인 헌신만이 우리에게 요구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 우리가 순종하게 힘쓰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사자의 이 말씀을 듣고 보김에서 예, 울었다고 했습니다. 우리도 복음의 은혜가 필요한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여러 아픔과 고난들을 때로 하나님의 징계인 건 아닌지를 우리는 분별해 볼 수 있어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소리 높여 울고 옷을 찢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을 찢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말씀과 같이 우리 마음을 찢으며 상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김에서 회개하며 울며 기도하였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고 오늘 말씀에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가 여러분 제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말씀과 기도 시작하십시오. 하루를 마무리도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닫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